신비의 흙 황토로 덮인 전국 제일의 황토고을 무안. 먹는 산소라 불리는 게르마늄이 풍부한 간척지에서 키운 쌀. 밥맛이 다르다. 입맛이 살아난다. 대한민국 대표 쌀 상징인 러브. 신비의 흙 황토로 덮인 전국 제일의 황토고을 무안. 먹는 산소라 불리는 게르마늄이 풍부한 간척지에서 키운 쌀. 밥맛이 다르다. 입맛이 살아난다. 대한민국 대표 쌀 상징인 러브미로 인증받은 무안 황토랑 쌀. 양파 재배에 이보다 좋은 땅은 없다. 벗길수록 신비한 양파의 효능. 맛볼수록 놀라운 무안 양파. 식이섬유 풍부한 온가족 영양간식 무안 고구마. 붉은 황토의 기운이 고스란히 담겨있다. 건강한 땅에서 신...
군수님께서 환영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이 전영재 부군수님의 우리 군 전입을 팔만 국민과 육백여 공직자를 대표하여 진심으로 환영하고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부군수님께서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저희 무안군은 전남도청의 소재지이면서 동북아 서남권의 관문인 무안국제공항이 위치해 있고 또 전남의 군 단위에서는 가장 많은 인구를 가지고 있는 큰 군으로서 향후 발전 잠재력이 대단히 높은 지역입니다. 특히 지방자치단체 중 유일하게 저희 무안군이 개발 촉진지구로 지정이 되어서 사백오십삼억의 국비가 확보되어 있고 민간 자본이 들어오게 되면은 천육백사십팔억의 예산이 팔 개 읍면 십사 개 사업에 투입될 수 있도록 금년부터 저희들이 준비를 또 하고 있습니다. 또 지난해 말에는 국민권익위원회에서 실시한 청렴도 평가에서 저희 공직자들이 솔선수범해 주시고 마음과 뜻을 모아주셔서 전국 군 단위에서 사 위, 또 청렴 일 등급 기관, 또 전라남도 일 위, 일 위로 선정되는 그런 영예를 안기도 했습니다. 금년에 더욱더 우리 공직자들이 청렴 결백과 신뢰로서 더 좋은 성적을 거양하고 또 이런 것들이 국민과 우리 공직자들 간 상호 간의 신뢰 회복, 대내적으로는 우리 무안군의 신용도를 높여가지고 우리 군 발전에 큰 시금석이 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주십사는 부탁의 말씀도 올리겠습니다.
다음은 전영재 부군수님께 육백여 공직자의 마음을 담은 환영의 꽃다발을 전달하겠습니다. 꽃다발은 공직자를 대표하여 행정지원과 하완선 씨께서 전달하시겠습니다.
존경하는 김철주 군수님, 그리고 동료 공직자 여러분, 저는 오늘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며 영광스럽게도 무안 부군수에 취임하게 되었습니다. 여러 가지로 부족한 저에게 이 기회를 주시고 한 가족으로 따뜻하게 맞이해 주신 김철주 군수님과 동료 공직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탁월한 능력과 리더십으로 국민들로부터 존경을 받으시고 무안을 전남의 행정 일 번지이자 서남권의 중심 지역으로 우뚝 설 수 있도록 기틀을 마련하신 김철주 군수님을 모시고 일하게 된 것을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저는 도청에 근무하면서 무안군이 어려운 대내적 여건에도 지역 발전에 대한 의지와 지혜를 모아 가장 역동적으로 군정을 추진하고 있는 기운을 직접 보고 느껴왔습니다. 특히 농어촌의 총체적 위기를 무안만의 비교우위 농산자원을 활용해 특화된 농업으로 전환시키면서 농어촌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고, 무안 국제공항을 비롯해 서해안 고속도로, 무안 광주, 무안 광양간 고속도로 등 각종 에스오씨 확충을 확충해 획기적인 지역 발전의 전기를 마련했습니다. 또한 지난해는 전국 지방자치단체에서 유일하게 개발 촉진지구로 지정되어 가시적인 지역 발전의 그림이 그려졌고, 국가권익위에서 실시한 청렴도 평가에서도 일 등급을 받아 무안군의 자존심과 위상을 지켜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남악 신도시를 중심으로 새로운 기관과 인구가 지속적으로 유입되고 있고, 활발한 투자와 기업 유치로 지역경제 활성화에 대한 기대감도 그 어느 때보다 높습니다. 존경하는 동료 공직자 여러분, 지금 무안은 이십일 세기 신해양시대의 도래, 중국의 고도성장, 환황해 경제권의 급부상, 정부 서남권 개발 추진 등 지역 발전의 일대 전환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회를 잘 활용해 무안의 발전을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그만큼 풀어나가야 할 과제도 많고 해야 할 일도 많이 있다고 봅니다. 이 모든 현안들을 슬기롭게 해결해 가기 위해서는 온 국민의 성원과 지지도 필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우리 공직자들의 선구자적인 역할이 중요합니다. 그동안 군수님께서는 이와 같은 시대적 흐름을 장기적인 안목에서 무안의 발전 동력으로 바꾸기 위해 남다른 열정을 가지고 많은 고민을 해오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먼저 이러한 군수님의 의지를 받들어 국민이 위한 감동행정, 잘 사는 행복무안 건설을 위한 군정 현안들이 차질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